계단 앞에서 아버지. 이가은. 갈치 꼬리보다 가늘고 긴 다랑 논빼미를 아버지는 층층이 일구셨다. 모를 심을 땅보다 논둑이 더 많은 계단가리. 한나절에도 몇 담배참씩 하늘을 올려다보곤 하셨다. 우수 경칩이 오기 전부터 뼈끌 시린 산골물 끌어와 논빼미마다 찰랑찰랑 눈물처럼 가두셨다. 종오의 막대 그림자, 제 속으로 가장 짧게 꽂혀질 때 응달진 골짜기 논빼미에도 따스한 햇살 쏟아져 내려 한가득한 논물, 마치 윤슬처럼 반짝거렸다. 장화도 장갑도 없이 맨발 맨손으로 한 방울이라도 허투루 새어나가지 못하게 뚝심찬 원앙소리 앞세우며 구성진 노동요 가락도 신명나게 뽑으셨지. 가늠할 수 없었던 유년 시절, 이제서 땅속으로 스며드는 물처럼 가슴 흥건히 젖어든다. 아래서부터 위로 올려보내기 위해 메말라가는 물고 다독이며 가시고기처럼 온전히 튼튼한 계단석이 되어주셨던 아버지. 대웅전 백팔 계단 오르듯 경건한 옷깃 여며 단단히 포개고 싶다.
밟을수록 뿌리 튼실해지는 겨울 보리처럼 나를 밟고 오를 수 있는 누군가의 단단한 계단이 되고 싶다.